지체들의 누림글. 주님의 제자가 되는 조건. 제자 훈련이란 말이 한참 유행하던 때가 있었습니다. 그런데 제자 훈련을 한국에 도입했던 어떤 목사님은 제자 훈련을 이수한 분들의 삶의 열매들이 본인이 의도했던 것과 다르게 나타난 것에 대해 안타까워했다는 말도 들립니다. 그 목사님이 제자 훈련을 통해 무엇을 바라셨는지는 알 수 없습니다. 일반적으로 제자란 스승의 가르침을 받는 사람들을 지칭합니다. 그렇다면 주 예수님께는 어떤 가르침을 받아야 그분의 참 제자라는 말을 들을 수 있을까요? 예수님께서 자기를 믿은 유대인들에게 말씀하셨다. 여러분이 내 말에 거하면 참으로 내 제자들입니다. 우리는 흔히 선생에게서 이런저런 것을 배움으로 제자가 된다고 생각합니다. 그런데 위 성경 말씀은 그분의 말씀 안에 거하는 것이 참 제자의 조건이라고 말합니다. 그렇다면 어떤 말씀 안에 거하는 것일까요? 체험에 따르면 이런저런 구체적인 말씀 구절들보다는 말씀 자체이신 그 인격, 즉 우리 안에 생명으로 들어오신 그 인격을 사는 것이 주님의 참 제자가 되는 비결입니다. 이 며칠 동안 주님이 행하신 것과 관련된 다음 두 구절을 깊이 묵상하고 누렸습니다. 그것은 주님이 하지 않으신 것과 주님이 늘 하신 것입니다. 먼저 그분은 내가 스스로는 아무것도 하지 않았다고 했습니다. 이 말은 참 근원이신 아버지가 아니라 자기 자신을 근원으로 삼는 어떤 일도 하지 않으신 것을 의미합니다. 그분은 실제로 말이나 일이나 행동에서 그런 삶을 사셨습니다. 수주째 저희 부부가 주일 저녁마다 함께 교제하고 있는 한 목사님에게 이 부분을 나누자 그분도 최근에 같은 것을 누렸다고 했습니다. 즉 전에는 그런 생각조차 해본 적도 없었는데 함께 교제를 나눈 이후 주님을 떠나 스스로 한 모든 것은 하나님 앞에 큰 죄인 것을 눈이 열려 보았다고 했습니다. 이번에는 반대로 그분이 항상 하시는 일에 대한 말씀입니다.
내가 항상 그분을 기쁘시게 하는 일들을 행하기 때문입니다. 그렇다면 아버지가 기뻐하시는 일은 과연 무엇일까요? 아버지는 아들을 기뻐하십니다. 내가 선택한 나의 종이신 주 예수님은 이 땅에서 사역하실 때 아버지와 늘 하나 되시어 아버지와 동역하셨고 아버지의 뜻만을 위해 사셨습니다. 그렇다면 주 예수님의 참 제자가 되는 조건은 무엇이겠습니까? 그것은 아버지의 뜻을 위해 사시고 아버지와 긴밀히 교류하시며 일하셨던 그 아들의 인격 안에 머물며 그 인격을 사는 것입니다. 내 안에 거하십시오. 그러면 나도 여러분 안에 거하겠습니다. 무엇을 하든지 말이나 행동에 있어서 모든 것을 주 예수님의 이름 안에서 하고. 아멘.